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요즘 유저들이 카트라이더에 대한 불만들이 정말 많아서 제가 유저분들의 의견을 좀 들어봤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팬카페나 또 팬톡방 뭐 이런 데를 조금 이제 유저분들에게 많이 물어봐서 이분들에게 의견을 최종 조합을 했고요. 일단 좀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정말 충격적인 결과들도 나왔고 유저들에 대한 불만들도 여기에 다 적혀있기 때문에 지금 넥슨 운영자분들, 디렉터님도 이 영상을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는 조금 검열을 많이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그 검열을 좀 해야겠더라고요. 자, 그리고 첫 번째는 이제 스피드전에 대해서 이제 만나보도록 할게요. 스피드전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유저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지적을 많이 했습니다. 바로 몸싸움 문제인데요. 일단 몸싸움 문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을 좀 드리자면 일단 카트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운영체제 및 모니터 헤르츠나 그리고 클라이언트, 인터넷을 건드려서 몸싸움을 강해지게 만드는 그런 게 있는데, 뭐 최근에 솔직히 모니터 헤르츠나 윈도우 운영체제는 이해가 가도 클라이언트 인터넷은 조금 그렇다고 볼 수 있거든요. 자, 이제 그리고 유저들의 의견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유저의 헤르츠에 따라 몸싸움이 극심하게 달라지는데 이런 문제 때문에 차가 돌아가고 작업을 해도 내가 밀려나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진다. 헤르츠 관련 문제를 해결해달라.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있는 글도 몸싸움으로 실력이 정말 아무렇지 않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 고치기 힘든 건 알지만 조금만 이런 설정을 막아줬으면 좋겠다 라는 이런 말들이 정말 많았고요. 그리고 뭐 이제 클라이언트, 인터넷 등을 건드린다 라는 말들도 있었습니다.
아하! 왜 내 차가 이러냐고!
저는 솔직히 헤르츠 문제나 운영체제 문제는 뭐 어떻게 못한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클라이언트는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 몸싸움에 관련된 내용에서는 무조건 클라이언트는 막을 수 있어요. 인터넷 설정은 못 막아요. 왜냐, 인터넷은 다 각자 다르잖아요. KT, SKT, LG 뭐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못 막을 수 있다고 생각. 클라이언트는 그것만은 넥슨이 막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안 막는 것 같아.
어쩌라고, 빠새끼야.
스피드전에 대해서는 이런 몸싸움 문제에 대해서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지적을 해주셨고 이거에 대한 조금 속상한 감정들을 많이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아이템전인데요. 아이템전 같은 경우에도 되게 불만이 많았어요, 유저분들이. 저는 아이템전에는 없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이템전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느냐? 바로 순방 개차방 문제였습니다. 일단 순방 같은 경우에는 뉴 몬스터와 전자파밴드 풍선만 끼고 하는 이제 그런 방을 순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개차 같은 경우에는 암흑골머리, 그리고 황금골머리, 뭐 베이모스 바스테트 웨이브 데몰리션과 같은 그런 카트바디들을 타면서 게임을 하는 방이 개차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순방과 개차방의 문제점을 좀 볼게요. 일단 순방이나 개차방이 이것들 때문에 아이템전 초보들의 유입을 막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순방개차 모드를 따로 만들어서 플레이하는 게 어떠지 않나 라는 이런 말을 남겨주셨고요. 차 바꿀 시간도 안 주고 강퇴, 맘에 안 들면 강퇴, 자기 지인 온다고 강퇴, 라이더 정보에 스피드전 관련된 것만 있어도 강퇴, 몇십 분 동안 강퇴하는 개차방 순방도 있습니다. 뉴비나 스피드 유저들은 아이템전을 하려고 해도 의문의 강퇴만 당하는데 아이템전을 하고 싶냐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것도 맞습니다. 제가 볼 때는 순방과 개차의 모드를 따로 개설하는 게 저도 맞다고 봅니다. 이거는 여기 딱 들어가게 되면은 바로 강퇴당해요. 네, 바로 이런 곳입니다, 여기가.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인게임 시스템 및 플레이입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연습 카트 V1이라도 내줘야 유저들의 화가 조금이라도 내려가지 않을까요? 라는 말이 있는데, 일단은 지금 연습 카트 V1에 대한 말들이 되게 많기는 합니다. 연습 카트 V1이 왜 아직도 안 나오느냐, 이거 왜 언제 나오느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더 챗, 클럽 채팅 삭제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에는 매우 동의하는 그런 부분인데, 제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왜 동의를 하냐면, 제가 라이더 챗을 눌러볼게요. 클럽 채팅을. 어떻게 됩니까? 화면 존나 불편해요. 에? 존나 불편합니다, 진짜. 클럽 마크 배경을 부활시켜주세요. 길드 시스템이 삭제되고 클럽 시스템으로 리뉴얼이 될 때 많은 비판이 있었습니다. 클럽 마크 배경이 사라졌다고 하는 게 많은 비판이었는데 왜 굳이 클럽 배경을 삭제시켰는지 모르겠네요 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뉴비분들이 모를 수도 있습니다. 클럽 마크의 배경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얼마나 클까요? 자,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의 클럽 마크입니다. 자, 과거의 클럽 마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의 마크의 뒤에 뭔가를 입힐 수 있는 그런 마크들이 존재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과거의 마크들만 가지고 오면은 그냥 이 과거의 마크들만 갖고 왔기 때문에 삼변님 저 이거 이해가 안 가요. 아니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요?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클럽 마크의 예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자, 그리고 이게 현재 마크 어떻게 보면은 뭐 깔끔해졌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되게 밋밋하고 조금 멋이 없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비교하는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어떤 거냐면 과거에 온라인 고수 클럽들을 갖고 왔습니다. 미스틱 클럽과 에포메이션, 고구려, 엑스케어, 올웨이즈 팀, 트림 마크입니다. 지금의 이 클럽들의 마크는 그래서 아무래도 유저들이 이런 거를 보다 보니까 과거의 마크에 대해서 좀 더 집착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과거의 마크가 좋았는데 나는 과거의 마크가 더 좋은데? 라고 하면서 이때의 이 마크들을 정말 생각만 하는 거지. 아, 이때가 그리웠는데, 문의를 보내볼까? 운영자님, 저 옛날 마크가 보고 싶은데 그거는 복구가 안 될까요? 그러면 매크로 답변이 날라옵니다. 파국이다. 자, 그리고 이제 클럽 마크의 내용에 대해서 봤고요. 이제 또 유저들의 내용에 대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1대1 모드 등급전, flag전 같은 이벤트 모드를 상시 오픈. 현재 카트라이더에는 이벤트 모드 기간이 끝나면 클럽전밖에 없습니다. 많은 호평을 받는 1대1 모드, 등급전, 그랑프리 모드 같은 모드를 상시 오픈해서 카트라이더 경쟁전 포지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얹겠습니다. 1대1 모드의 상품을 올립시다. 넥슨 캐시? 어차피 넥슨 돈이잖아요.
넥슨 캐시를 주세요. 엠블럼을 하나 만듭시다. 이게 어렵습니까? 엠블럼? 엠블럼을 줘요 그냥. 아하! 이번에는 조금 속도 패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남겨주셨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거에 대한 내용을 원래 안 하려고 했었는데 유저들이 속도 패치에 대한 내용들을 되게 많이 담아주셨더라고요. 자, 일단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적어주신 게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유저들의 이야기는 맵바의 부활을 원한다. 매우 빠름의 부활을 원한다라는 말들이 많고요. 그리고 엔진이 발전될 때마다 최고 속도가 올라가고 통합 속도도 또 맵바 속도랑 달라질 게 없다. 그럼 또 그때마다 속도 패치, 새 엔진 낼 때마다 속도 패치, 무분별한 최고 속도, 인플레이션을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또 이제 그런 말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아이템전을 하면서 통합이 되고 나서 지름길을 탈 수 없는 상황들이 되게 많아졌고, 뭐 아이템전 같은 경우에는 하기 힘들어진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왜냐면 아이템전은 기존에 가장 빠름으로 진행이 되었다가 통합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 속도 체감이 많이 커집니다. 그리고 아이템 통합 속도가 되고 나서 그랑프리가 1등으로 째는 게 불가능해졌습니다. 아이템 리그 아이템 에이스 선수인 강모씨와 이모씨도 아이템 그랑프리 점수 올리는 게 힘들어졌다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속도 패치는 잘했었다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존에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을 했냐면, 속도 패치는 통합이 아닌 보통 채널, 빠른 채널, 매우 빠른 채널, 가장 빠른 채널의 이 속도들을 일정하게 다 낮추는 게 맞다고 봤지 통합은 절대 아니라고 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강렬하게 어필을 했고, 이거는 진짜 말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어느새 채널이 통합이 됐습니다. 근데 이 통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는 게 넥슨 홈페이지에서 투표 결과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넥슨이 할 말이 있어요. 우리는 너네가 해달라는 대로 했는데 왜 이렇게 말해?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속도 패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감내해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유저의 만족도를 조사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번에 설문조사를 참여해주신 분들에게 만족도 조사를 했고요. 이거는 뭐 저희가 뭐 이제 어떻게 뭐 하거나 뭐 이제 그런 건 없었습니다. 만족도 조사를 한 결과 유저들 대략 84.7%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고요. 이는 좀 무시무시한 수치이고 넥슨은 패치할 때 좀 심사숙고를 해야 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디렉터에게 한마디를 남기는 게 있습니다. 우리 유저분들이 디렉터에게 한마디를 남기는 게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시즌 패스 재등장은 좀 많이 아쉬웠지만 디렉터님이 많이 앞으로도 재밌는 게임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밑에는 조금 말이 세요. Q&A가 다 예정 중이라는 것에 50%만 나는데 왜 검토가 안 됨? 제발 뭐든지 생각하고 게임 만들어주세요. 아직 유저들의 신뢰도가 바닥난 건 아니었으니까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패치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유저들의 어느 정도 생각은 이제 디렉터님이 실수는 할 수 있지만 아직까지 우리가 뭐 유저들이 떠난 게 아니에요. 유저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욕을 하고 유저들이 계속까지 있는 거는 아직까지 애정이 남아있다라고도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뭘로 뭐 이건 있는데 미친놈이네요.
뭐지?
저는 그냥 딱 한마디만 하고 싶습니다. 저는 넥슨에 인턴으로 1개월만 일해보고 싶어요.
뭔 소리지?
제가 거기서 만들 수 있는 컨텐츠가 되게 많을 것 같거든요. 저는 제가 거기서 한 달 동안 월급 안 받을게요. 돈 안 받아도 되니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만큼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소통을 합시다, 제발. 일단은 소통을 해서 일단 게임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일단 한번 얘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이렇게 정리된 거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오늘 일단 유저분들에 대한 의견들을 많이 받고 유저분들에게 되게 많은 이야기를 좀 들으면서 저도 좀 여러가지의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영상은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이 영상이 넥슨에까지 닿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끝내겠고, 만약에 안 보면 제가 그냥 문의로 보낼게요.
뭔 소리지?
제 유튜브 링크를 보라고 그냥 보낼 테니까 보세요, 제발.
가다이.